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원 안산, 송산 봉담, 남양을 자차로 약 15분 내외로 갈수 있는 화성 비봉 택지개발지구 마지막 자리에 위치하게 될 화성 비봉 예미지 2차 일반 분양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봉 택지개발지구는 2014년에 승인되어 개발이 진행되어 왔으며 총 1만 6천명이 거주할 지역이며 모든 세대가 2025년 입주가 완료됩니다. 하지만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는 2027년 10월 입주 예정으로 주변의 학교나 근린생활시설과 근린공원 등 여러 시설들을 갖추고 난 후에 입주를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주변 공사로 인한 분진이나 먼지 같은 걱정 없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택지개발지구의 아파트라 분양가 상한제 가격에 청약통장 필요 없이 내집 마련을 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평택 그리고 오산 분양가 상한제 지역 가격보다도 월등히 더 낮은 분양 가격으로 화성비봉 예미지 2차를 선착순 줍줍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약 진행 완료 후 미계약분 30평과 약 34평을 진행하고 있으며 누구나 계약이 가능합니다. 비봉 택지지구의 마지막 한 자리라 다시는 나올 수가 없는 분상제 가격, 화성 비봉 예미지 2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가 혼잡하여 방문은 반드시 예약을 하셔야 상담이 가능합니다. 추가 문의와 방문 예약은 모델하우스 대표번호 1666-0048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지의 대지 위치는 화성 비봉 택지개발지구 비-1블럭이며 지하 1층부터 지상 최고층은 25층입니다. 세대 수는 533세대이며 주차 대수는 696대입니다. 7호 타입 244세대, 8호 타입 286세대입니다. 다음은 입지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입주 후 이용할 수 있는 야몽역과 KTX 어천역이 주변에 있으며 단지 주변으로 만찬산과 매봉산이 있으며 자차로 안산과 수원시 권성구와 화성봉담, 남양까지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옆으로 약 7,000평의 근린공원 2개와 단지 앞으로 13,800평의 글린공원이 조성됩니다. 25년 준공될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단지 앞으로 위치하며 중학교와 비봉고도 빠른 시간에 도달 가능합니다. 남양 위주의 배치와 단지에서 글린공원을 바라보며 주거생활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비봉 IC가 인접해 있으며 화성 동서 남부 주요 신도시와 연결되는 2029년에서 2033년까지 완성될 화성 내부 순환 도로가 있어 삶의 질을 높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화성의 발전은 계속됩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 테마파크 스타베이 시티가 2029년 개장 예정으로 고용인구 파급 효과만 약 5만여 명과 관광객은 연 1,500만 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에 따른 화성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평면도를 보시겠습니다. 7호 타입의 평면도입니다. 다음은 84A 타입, 84B 타입, 마지막으로 84C 타입의 평면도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경로당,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지상에는 놀이터, 멀티가든, 주민, 운동, 시설 등이 있으며 단지 내약 3,700평의 광장과 산책로가 있습니다. 비봉지구 마지막 한 자리 정말 다시 없을 분양 가격으로 내집 마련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대표번호 1666-0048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 전시관 샘플 하우스 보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